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를 보면 여우가 어린 왕자에게 말합니다. 가장 소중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. 소망 또한 그렇습니다. 눈에 보여 금방 손에 잡을 수 있는 것은 소망이 아닙니다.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은 현재에 있지 않습니다. 하나님의 자녀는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우리의 몸이 온전히 영화롭게 변화되고 모든 아픔이 사라지고 죽음조차도 우리를 괴롭히지 못할 주님의 날을 소망합니다. 우리는 현재의 고난 속에서도 장차 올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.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날에는 예수님과 더불어 영원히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. 그러므로 소망하는 것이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장차 있을 영광스러운 날을 바라보며 나아갑시다.